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정부 보람식장 내부에 설치한 티타늄 밀러 스카시인데 두께를 투명 아크릴로 오 밀리미터로 두께를 줘가지고 티타늄 밀러 아크릴 스카시라고 보시면은 정확한 답이 될 것 같으네요. 티타늄 자체만으로는 두께가 안 나와서 또 그렇게 두껍게 나오는 것도 없고 해서 스카시를 하려면은 두께를 두기 위해서 고무나 아크릴로 그 비율에 맞춰서 두께를 줌, 줍니다. 티타늄으로 스카시를 따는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경우인데요. 티타늄 밀러로 광택이 있는 티타늄으로 아크릴로 해서, 아, 스카시로 해서 내분보 내형제처럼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보람 의정부 장례식장이라고 할 겁니다. 지금 종이 도안을 먼저 붙이고 있는데요. 항상 종이 도안에 이제 시트를 벽에 붙일 겁니다. 종이는 떼어내고 시트를 붙이고 나서 시트에다가 그 표시를 해가지고 티타늄 밀러 스카시를 시공을 할 겁니다. 일반인들도 잘 몰라도 그대로 따라하면 할 수 있게 셀프 시공법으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설명 들으시는 대로 따라하고, 종이는 시트를 보조하는 시트고, 지금 보조 시트로 해서 벽에다가 시트를 붙이고 나서 종이는 떼어냅니다. 떼어내고 그 시트 부분에 벽에다가 접착을 시키고 시트를 모서리 부분에다 표시를 해서 그대로 갖다가 스카시를 붙이면은 자간도 막 간격도 그렇게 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시트는 다 붙였네요. 지금 똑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은 일반인들도 한두 번 시행착오 있을까 몰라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부장내 지금 보시는 것이 티타늄 밀러 스카시입니다. 아크릴로 뒤에 지금 보이는 부분이 아크릴 부분이고 지금 순간 접착제로 붙이고 있습니다. 하고 나서 나중에 그 자체만으로는 좀 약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실리콘으로 좀 보강을 해야 되겠죠. 보람 의정부 장례식장 지금 보호비닐을 뜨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내부모 내형제처럼 정성을 다해 한자 한자 진짜 정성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일반인들도 이대로 따라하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. 인건비가 워낙 비싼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고 간판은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이면은 다 돈입니다. 그냥 다 갔다 와서 손만 딛고 와도 삼십만 원은 줘야 돼. 하나는 사다리 올라가야지, 하나는 사다리의 그 안전을 생각해야지, 또 사다리 자꾸 보조해줘야지. 항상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거는 셀프 시공 하십시오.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이 영상 따라 해봐요 하면은 따라 하는 대로 다 하면 됩니다. 지금 한자 한자 정성을 다해서 붙이고 있고, 항상 간판은 이인 일주기 때문에 그냥 혼자 하십시오. 그냥 혼자 하시면은 하시는 것만큼 비용도 절감될 수도 있고, 워낙 비싼 인건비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스카시는 할 수 있습니다. 일반인들이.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나중에 보빈을 벗겨내면 되죠. 수고하셨습니다. 시공팀 감사합니다.